자, 이제, 자, 이제 또 다음으로 왔지. 자, 오늘 이제 히든이다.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자, 딴 모델 왔으니 또 모델 틀리지.
네.
엘지 건데. 자, 이거는 동기기, 유도기.
동기기.
뭘로 기준을 할 수 있어?
그 기어가 있는지 없는지.
없어서?
네.
그지? 그렇지. 기어가 있냐 없냐 따라서 동기기, 유도기를 구분하면 돼.
네.
영어로는 아까 하나 빼먹었는데 geared.
네.
Geared냐 gearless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. Gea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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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아가 있다. Gearless, 기아가 없다.
네.
Gearless, gearless 기종이냐 geared 기종이냐. 어이, 아 아까 방, 방장님한테 계속 뭐 유도기 동기기 유도기 동기기만 배웠는데 <laughs> 딱 봤더니 어떤 선배가 geared야 gearless야 이랬어. 오야, 이것도 참 들어보도 못한 거네. 당황할 수 있지.
네.
그지? 어려워하지 마라. 같은 말이야. 동기기, geared, gearless는 동기기, 기아가 없다.
네.
어? 기아가 없는 기종이야. 무기어. 기아가 원 감속기란 얘기야. 감속기가 있냐 없냐.
네.
그걸 영어로 해석하면, 영어로 얘기하면 geared. 어? 뭔 말인지 이해됐지? 확실하게?
네.
Gearless, 기아가 없다. 기아가 없으면 동기기지 뭐야. 어? 이걸 뭐 피엠 모다라 그러잖아. 피엠 모다. 동기기 모다. 뭐 엘리베이터 쓰는 동기기 제어 방식도 뭐 비동기 방식, 뭐 동기 제어 방식이 뭐 많이 떠들어. 뭐, 뭐 피엠, 뭐, 저, 뭐 피더블유엠 제어니, 뭐 피에이엠 제어니, 뭐 펄스 진폭 변조니, 뭐 제어, 어쩌고 어쩌고 막, 막 나와. 근데 그런 거 다 골치 아픈 거는 우리 몰라도 돼. 그냥 크게 형식만 거기서 구분해. Geared, gearless.
야, 기어.
유도기, 동기기. 동기기. 전체를 가지고 traction machine 티엠인데 물어보잖아. 동기기야, 비동기야? 그럼 동기기, 비동기 뭐야? 동기가 아니면 비동기 뭐 아니겠지 뭐, 그제? 어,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한 얘기는 안 물어봐. 근데 geared냐 gearless냐고 묻는 사람도 있어, 너한테.
네.
그 다음에 유도기냐 동기기냐고 묻는 사람도 있어 또. 그렇게 말하면 돼. 오케이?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 티엠 traction machine 기본 구조에 대해서는 다 배웠다.
네.
더 이상 나올 게 없다. 응?
네, 알겠습니다.
없어. 그야 지금까지 영상 나간 거 중에, 어? 그거만 알면 돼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코일이잖아. 그지? 브레이크 코일인데 이제 특징은 이거는 감속기가 없으면은 그만큼 위험률이 높겠지.
네.
그지? 감속은 일단 감속기라는 걸 속도를 감속해주는, 쉽게 말해서 차로 얘기하면 엔진 브레이크를 쓰는 거. 너 고속으로 막 가다 내리막길에서 사이드 브레이크 땡기진 않잖아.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만 탁 밟다 놨다 밟았다 놨다. 이 대관령 옛날 길 내려갈 때 보면은 브레이크만 탁 밟아도 차 끌고 내려가면은 막 차에 막 나 있는 게 불이 난다고. 그 정도로 그래야 되잖아. 근데 요 운전 좀 하는 사람들, 옛날 사람들은 대형 차들은 어떻게 운전을 해? 저단기어를 쓰지.
네.
어? 요, 요새는 오토 차량밖에 없어서 그런데 옛날에는 막 십이 단 뭐 이런 이런 거 저단 기어를 쓴다고. 그래서 기아를 일단 감속을 일단 일차적으로 절감을 한다고. 그게 감속기가 하는 역할이야.
음,
감속, 속도를 감한다. 어? 그것도 감속기 하는 역할이야. 그러면 야는 없어. 없으면은 감속할 수가 있는 게 없잖아.
그죠.
그제? 그냥 다이렉트를 쓰잖아. 그만큼 위험도가 높은 거지. 어?
네.
안전장치가 없으니까. 근데 그래서 이제 이 브레이크를 아까 우리가 봤던 유도기에나 기아드에는 이게 브레이크 코일이 두, 두 개가 동시에 열렸어.
네.
뭔 말인지 알아?
음,
하나 전원이 딱 들어가면 두 개가 같이 열려.
네.
근데 이거는 반 쪼개져서 이쪽이 따로 놀고 이쪽이 따로 놀아. 브레이크 두 개라고 생각하면 돼.
음,
그래서 더블 브레이크야. 이중 브레이크다.
네.
브레이크 코일 두 개다. 얘 따로 얘 따로. 얘가 하다가 문제가 생겨도 얘가 이쪽 거마가 같이 문제가 될 확률은 적잖아, 아무래도.
네, 적죠.
그걸 하나 해가지고 인정을 해주는 거야. 응? 차이점이야.
네.
그럼 오늘 동기기, 비동적의 기아드, 기아레스, 기본구조에 대해서는 다 배웠어. 응?
네.
책에도 없는 거야. 책 보고 그것만 이해해달라면 머리 뽀개져.
네.
한 번씩 이해하면서 잊어먹는 거 지금은 알 것 같아도 며칠 지나면 또 다 까먹어.
네.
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영상을 찍으라 그런 거야.
네.
영상을 찍어서 뭐 니만 가르쳐주고 싶긴 해. 그래도 또 나중에 너, 너한테는 내가 같이 다니는 기회가 되면 내가 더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일 대일로 얼마든지 가르쳐줄게.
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이런 거는 같이 나눠야 돼. 응? 너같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입문서가 되는 거야. 많은 사람들이 보고 배워야 돼. 진짜 중요한 것들은 내가 노하우 될 만한 것들은 내가 따로 유튜브 못 찍는 것들도 많아.
네.
어? 그러면 내가 나중에 기회 되면 많이 가르쳐줄게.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숨길 거 없어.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많이 오픈해서 이런 건 모든 엘리베이터 하는 후배들이 다 배워야 되는 것들이야. 오케이? 오케이. 자, 오늘 그러면은 기아드, 기아레스는 마스터했다.
네.
음, 형식에 대해서는 오케이.